안녕하세요. 소피아입니다. 힘겨웠던 이천이십 년이 지나고 새로운 희망으로 힘차게 맞이한 이천이십일 년 새해 첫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구독자분들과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제가 서둘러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가 또 있는데요. 바로 제 채널의 구독자 수가 백 명을 돌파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에 크리스마스 트리 쿠션 영상 이후로 제 채널이 더 활성화되어서 그런지 그전보다 더 빠른 속도로 구독자분들이 늘어났어요. 솔직히 백 명까지는 예상 못했던 일이라 얼떨떨한 마음으로 며칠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직 많이 부족한 제 채널에 구독 버튼을 과감히 눌러주신 한 분 한 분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영상은 간략한 제 소개와 지금까지의 뜨개 영상들 요약 정리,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 등으로 구성해 보았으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영국 중부의 작은 도시에 거주하면서 이제 막 돌이 지난 아기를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화면은 제가 아이와 함께 자주 산책하는 길을 영상으로 담아보았어요. 코로나로 인해 세상과 거의 단절된 생활을 하고 있지만 날씨가 좋은 날은 무조건 아이를 유모차에 태우고 바깥 세상 구경을 하게 합니다. 영국은 지금 벌써 세 번째 봉쇄령이 내려서 지금부터 육 주간 상점들과 학교가 문을 닫고 모두들 집에서 이 힘든 시기가 얼른 지나가고 따뜻한 봄이 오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제 채널에서 올렸던 영상들을 몇 가지 소개해 드릴 텐데요. 우선 제 채널을 이 자리까지 오게 한 바로 그 영상, 조회수 오천을 눈앞에 둔 씨투씨 소파 블랭킷 뜨개 레슨 영상입니다.
재작년, 어, 팔월 중순 제 임신 기간에 촬영한 이 영상은 설명을 하면서 숨이 많이 차서 중간중간 계속 끊어가며 진행했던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달 반이 지나 완성된 작품으로 다시 브이로그를 올려봤는데, 어, 이 영상도 레슨 영상과 함께 사랑을 많이 받고 있어서 보람을 많이 느낍니다. 자투리실이 모여 이렇게 화려한 색동 blanket으로 탄생되니 아직 자투리실 처치 곤란으로 고민이신 분들 한번 시작해 보시길 권합니다. 다음으로는 현재 조회수가 팔백이 가까운 바구니 무늬 넥 워머입니다. 단색도 깔끔하지만 전 살짝 포인트를 줘봤는데 배색이, 어, 버버리 느낌이 나는 듯합니다. 아무래도 뜨개가 여성분들을 위한 무늬나 작품들이 많다 보니 남성분들을 위한 선물을 준비할 때 고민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어, 중성적인 느낌이 나는 이 바구니 무늬, 영어로는 basket weave stitch라고 하죠. 어, 이 무늬로 남성분들 넥 워머를 떠봤는데 선물 받은 분들이 무척 좋아하시더라고요. 앞으로 이 무늬로 티슈 각 커버 영상도 준비하고 있으니 기대해주세요. 다음으로는 자스민 스티치 티 받침인데요. 제가 코바늘을 접한 이후 이 자스민 스티치에 너무 반해서 연습을 정말 엄청나게 했었어요. 퍼프 스티치를 포함해서 어느 정도 코바늘에 익숙하게 되었을 때인데도 처음 이 자스민 스티치를 시작할 땐 진도가 전혀 나가지 않아서 한동안 애를 먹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실 길이를 균일하게 잡는 텐션 연습부터 그 두꺼운 몇 장의 꽃잎들을 한 번에 통과해서 묶는 연습까지 거의 며칠이 걸렸던 것 같아요. 그 후에도 일부러 티 받침으로 연습을 해서, 어, 주위에 선물도 돌리고 했는데요. 그 결과 지금은 이렇게 예쁜 장갑까지 뜰 수 있게 되었답니다.
다음은 유럽에서 가장 큰 명절 중에 하나인 부활절을 맞이해서 떠본 씨투씨 토끼 blanket 브이로그입니다. 이 작품은 제가 인스타에서 보고 도안을 따라 그리고 어, 패턴은 직접 칸수를 하나하나 세어가면서 제작해서 뜨느라고 시간이 많이 걸렸었는데요. 지금은 저희 아이의 이불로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간단하게 뜰 수 있는 granny square beanie, corner to corner 씨투씨 기법을 이해하기 위한 높은 음 자리표 패턴 만들기 레슨 영상, 그리고 가장 최근에 올렸던 씨투씨 크리스마스 쿠션 영상까지 다양한 영상들이 올라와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채널에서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제 코바늘 다이어리에 앞으로 계획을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이 영상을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우선 약속드릴 수 있는 것은 한 달에 한 번 저의 작업 과정이 담겨질 뜨개 브이로그이고요. 제가 육아로 인해 매주 촬영은 아니더라도 이 주에 한 번 뜨개 레슨 영상을 올리도록 최대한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또 레슨 영상 업로드가 어려울 상황에는 어, 브이로그나 라이브 방송으로 대체될 가능성도 열어놓고 있습니다. 그럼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면서 어, 저는 이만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Happy crochet 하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